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패스오브엑자일 3.21 시련리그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예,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시련리그에서 모래뚝이 삭제됩니다. 아주 그냥 개꿀 빨던 모래뚝이 삭제되다니요. 아주 그냥 미쳐버리겠습니다. 아이스볼의 모래뚝 어디감? 삭제됐네. 예, 모래뚝으로 안 쓰면 뭐 쓰나? 이버라는 투구가 있어요. 예, 바로 보여드릴 건데요. 예, POP 다시 짤 필요가 없습니다. 모래뚝, 예, 쓰레기예요. 근데 항간에 떠돈 소문으로 인하면 핵불지가 이번 리그도 그냥 장악을 할 것 같네요. 근데 왜 하필이면 지뢰지? 예, 지뢰는 저는 안 합니다. 지뢰가 좀 적성에 안 맞아요. 솔직히 말해서. 예, 이런 분들도 있었어요. 지뢰, 덫, 아우, 야, 질린다. 미쳐버리겠다. 그러면서 스타터를 지뢰하는 센스? 아주 그냥 나도 지뢰할 것 같은데? 안 합니다. 예, 그러면서 번개화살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번에 번개화살 쪽이 바알 스킬이 생기면서 아주 그냥 개이득인 부분이었거든요. 핵불지 말고 번개화살 하세요. 저는 임박한 멸망할 겁니다. 네, 그리고 어떤 아주 착한 유저분께서 이런 것도 올려주셨습니다. 예, 리그 초반 첫날 점유율인데요. RF, 정의 화염이죠. 콜도 6%, 그리고 EAB, 역시 EAB는 스타터로 개꿀이긴 해요. 그리고 이제 뼈박살, 그리고 임펜딩 둠, 저게 그거예요. 임박한 멸망, 아이스 트랩, 아무튼 얼음덫이고요. 그리고 헥스마인, 저게 이제 핵불지죠. 그리고 파이어 트랩, 화염덫이고요. 베놈 저거 그거 아닌가? 도액선인가? 아무튼 그거예요. 예, 개이득이죠. 저렇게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이긴 한데 저렇게 나오면요, 솔직히 저번 시간에 다를 거 없다는 거예요. 예, 무슨 무기 시즌인데 살짝 좀 바꿔주는 센스가 있어야 되는데 엄청나게 직업별로 대격변은 없었다는 거. 패스파인더도 그냥 너프 당한 것 같네요. 저 개인적으로 생각해 너프 같은 생각도 들지만, 예, 버프도 아니고 좀 애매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과연 이 모래뚝이 사라지는데 어떻게 투구를 할 것이며, 그리고 이 2번은 얼마나 좋을 것이며, 그리고 이 맹공 투구는 얼마나 개꿀일 것이며, 이런 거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박한 멸망을 스타터로 하실 분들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타뷸라를 끼고요, 맹공뚜껑을 끼셔도 충분히 사냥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바로 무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허 충전기 스타터에 무조건 구할 수 있죠. 아주 간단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맹공투구 스타터는 무조건 구할 수 있죠. 아주 그냥 개꿀이죠. 그리고 말라카이의 고리 그냥 대충 구하시면 되고요.
말라카이 고리도 삭제되나? 그런 건 아니겠지 설마. 혹시 정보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타뷸라는 삭제될 일이 없잖아. 타뷸라 아주 깔쌈하게 끼시고요. 그리고 이제 힘 스탯, 민첩 스탯, 저항 스탯 맞추는 그런 센스 발휘하시면 되겠고요. 이것도 똑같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저번 시즌에도 1카에 팔렸거든요. 암여우 1카 예상해 봅니다. 솔직히 말해서 암여우가 초반에 많이 쓸 수가 있어요. 근데 1카 염원해 봅니다. 1카 정도는 돼야지. 막 10카, 20카 이러면은 초반에 임박하면 막 못한단 말이에요. 제발 1카로 팔아주세요. 여러분들 부탁입니다. 그리고 이제 형제단의 증표와 아니비통 세트죠. 그리고 랄라캐시 세트입니다. 랄랄룰랄룰라. 오우야, 센스 쩔었고. 그리고 플라스크는 스타터에 답게 충전이 가득 차면 사용, 다 박아주시면 됩니다. 나중에는 이렇게 맞춰주시되 초반에는 그냥 대충 생존 위주로만 맞추시면 됩니다. 썩은 내장 같은 경우는 초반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맞춰주시면 좋죠. 그리고 이거는 스타터가 아니죠. 엔드급이고요. 모래뚝은 이제 망했습니다. 그냥 안 나와 버리고요. 그리고 이버 같은 경우에도 타락에서 쓰시면 되는데 타락 아닌 거는 상당히 쌉니다. 타락해서 뭘 쓰셔야 되냐면은 권능 충전 최대치 추가 올려주는 그거를 찾으시면 됩니다. 아쉽게도 모래뚝을 벗기면요, 멸망이라는 게 여기 보시면 치명타 확률이 69%로 상당히 낮아집니다. 그래서 데미지도 그냥 38만이 돼요. 사실 이거 두 개만 껴도요, 140만이 넘는데 38만이 됩니다. 38만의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은신처 DPS이기 때문에 사냥터 DPS로는 38만이면 아주 적당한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gem 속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공허 충전기에 꼈던 gem은요, 주문 토템 보조, 다중 토템 보조, 위축, 카오스 데미지 증가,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위축 껴주시고요. 그래서 이 위축을 쓰면요, 토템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죠. 그래가지고 몬스터에게 뻥디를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5회까지, 15번까지 중첩된다 써 있습니다. 그리고 투구에는 결의, 그리고 피석화, 계몽보조, 원소의 순수한 보조. 계몽보조는 굳이 안 써도 됩니다. 돈 있는 사람은 쓰시면 되죠. 돈이라고 한다면 현금이 아니라 여기 있는 화폐, poe 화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형제단의 증표는 재물 못 껴. 아무튼 방패는 열광, 그리고 신성한 축복 보조, 그리고 시체 폭발. 시체 폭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시체 폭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시체 대비의 데미지이기 때문에 고정 데미지잖아요. 그래서 시체 폭발을 올려주는 편입니다. 바알 스킬을 쓰기 위함이죠.
몬스터들이 정리 안 될 때 시체 폭발 하나 써주면 아주 그냥 끔살, 가끔씩 깔끔하게 죽는 마술 같은 마술을 경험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열광 같은 경우는 버프로 쓰는 이유는요, 버프로 써야지 남아돕니다. 예, 마나가 점유가 남아돌기 때문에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가장 중요한 거죠. 시간의 사슬을 저주로 껴주시고, 그리고 공허 조작 보조를 껴주시고, 그리고 임박한 멸망 보조를 만렙을 끼셔야 됩니다. 예, 만렙 내지 21레벨 꼭 끼셔야 됩니다. 곧 이게 데미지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치명타 피해 증가 보조, 치명타 증가 보조, 치명타 시 권능 충전 보조, 치명타 3세트를 해주는 겁니다. 이랬을 때 가장 데미지가 또 효율이 좋은 만큼 이것도 챙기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암여우죠. 암여 장갑에다는 역시 암여우의 이 저주 주문 시전 시 장착된 저주 주문 발동, 이것 때문에 쓰는 거죠. 절망과 쇠약화, 그리고 연속 주문 보조, 그리고 응징을 써주시면 어떻게 되느냐. 저주를 쓸 때 세 방이 날아갑니다. 내가 쓰는 저주는 시간의 사슬이에요. 여기 있는 시간의 사슬 딱 이렇게 쓰면은 세 방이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범위가 상당히 넓죠. 이렇게 해가지고 개꿀 빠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챙겨야 되는 거, 용암방패 생존으로 꼭 챙겨주시고요. 지속시간 증가 보조 챙겨주시면서 용암방패 시간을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격속도 증가 보조를 통해서 방패 돌진의 공격속도를 늘려주는 거죠. 아주 깔쌈하게 잼속에 끝났고요. 그리고 이제 패시브 스킬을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 스킬 같은 경우에는 부정한 꽃을 꼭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고사시키는 존재를 찍어주시고, 그리고 금지된 힘을 찍어주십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부정한 꽃. 부정한 꽃을 찍어주는 이유는요, 역시 오컬티스트의 꿀 스킬인 시폭 스킬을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컬을 이걸 안 찍는다? 그럼 오컬 할 의미가 없습니다. 이걸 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권능 빌드이기 때문에 권능 최대치랑 인내 또 빌드이기 때문에 인내 최대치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랄라캐시 소리가 좀 빡칠 수가 있는데요. 랄라캐시랑 아내비통하고 그리고 형제단의 증표를 끼시면 이렇게 15, 10 이렇게 항시 적용이 된다는 거죠. 어? 소리 안 난다. 소리 왜 안 나냐? 오! 뭐냐? 이거 패치됐다. 오, 개꿀 패치 나이스. 오, 와우. 이제 소리 잘 안 나겠네요. 개꿀 패치 나이스. 그리고 호전적인 신념 무구한 주어를 깨주셔서 옵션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고위 템플러 도미누스 요거만 검색하셔서 이게 내면의 신념이 바뀝니다. 예, 옵션이 바뀌어가지고 주문의 피해 3% 증폭 요거를 꼭 찍어주셔야 돼요. 이것이 과연 엄청난 효과가 발휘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빼고 나서 사냥할 시 엄청난 데미지 하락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꼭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오라를 3개를 키는 만큼 이 3개가 좀 빡센 점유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꼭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생명력 살짝쿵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치명타는 필수예요. 그리고 이번에 모래뚝이 사라졌기 때문에 치명타를 더 챙겨주셔야 돼요. 그건 이제 스타터로서는 챙겨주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가지고 대충 치명타를 노드에서 다 챙겨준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치명타 있죠? 그리고 여기도 치명타 있습니다. 치명타 꼼꼼히 확인하셔서 검색창에다가 치명타라고 쳐보세요. 영어로 아주 나이스하게 쳤죠. 이런 식으로 쳐가지고 검색을 하셔서 꼭 하시기 다 바라겠고요. 물질보단 정신하고 여기 있는 섬뜩한 충전기, 그리고 여기 있는 고통의 조율을 또 세트로 찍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고통의 조율은 어떻게 보면은 피가 깎이면은 데미지가 증폭되는 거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아까 이 실크로브가 있어야지 좀 엄청난 극대화가 되는데요. 스타터에서는 그냥 데미지가 딸면서 반피가 됐을 때 세지는 그런 느낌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생명력, 그리고 여기 권능 충전, 권능 충전, 권능 충전, 그리고 여기 카오스 피해, 그리고 요쪽 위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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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축되지 마, 이거 다 당당해지란 말이야. 성특화 충전기 아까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제 스타터는 이거를 못 끼죠. 이거를 못 끼니까 이걸 그냥 빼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빼버리고요. 뭘 투자를 하냐면 치명타, 그쵸? 치명타 하셔가지고 치명타 관련된 거 싹 다 찍으시면, 이것이 번개 스킬 안 되지. 번개 스킬 멸망입니다. 그런 거 하시면 안 되고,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닙니다. 아무튼 주문 치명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찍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데미지 같은 것도 신경 쓰면서 그런 거 찍으시면 돼요. 이런 거, 치명타 확률 요거 있죠? 이런 거 찍으시면은 아주 치명타 100% 맞추기 쌉 가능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여기 치명타 또 있어요. 치명타 배율, 치명타 100% 맞춘 다음에 치명타 배율까지 덤으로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홈쇼핑 1633에 1633, 아, 뭐 개소리. 아무튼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생명력 10% 증가, 이런 식으로 찍으시면 아주 개꿀 빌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시련리그 무기 리그죠? 아니요, 개꿀 빌드입니다. 자, 피해수로 한번 찍먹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터에서 피해수로 해서 타뷸라 먹고 시작하세요. 그게 또 개꿀 빌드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고수들은 타뷸라 파밍 안 합니다. 안 하고 그냥 대충 5링크 써가지고 그냥 4링크 5링크 씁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액트 밀고요. 나중에 어차피 파밍 하다 보면 타뷸라는 그냥 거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굳이 타뷸라 파밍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제 피해 수로를 간단하게 도시면요, 겸손 카드가 뜨잖아요. 그게 곧 타뷸라가 되는 거죠. 뭐 초보자분들께 얘기를 드린 겁니다. 근데 운이 좋은 사람들은 여기서 또 leveling을 하다가 겸손이 마구마구마구 떨어질 수 있지만, 예, 다는 먹진 못할 겁니다. 타블라 그냥, 예, 그렇게 하세요. 카오스 팔아가지고, 예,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액트를 빨리 밀면 장땡입니다. 액트 빨리 밀고 빨리 메이븐의 문서 팔아 제끼면 됩니다. 그리고 총주교, 포식자 이런 거 다 팔아 제끼면은 타블라는 금방 구할 수가 있게 되십니다. 그리고 이제 16 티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5 티어 돌아와야 되는데 아니지. 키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아틀라스 임무 클릭을 해서요. 오, 이거 되게 신기하네요. 이거 한번 해볼까요? 예, 불경한 비밀. 불경하지 않지만, 예, 불경한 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불경하십니까? 여러분들도 불경하지 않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저도 불경하지 않고요. 여러분들은 불경하지 않도록 열심히 게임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6 티어 잡밥으로 돌고 있죠. 예, 잡밥, 좌밥, 완전 잡밥. 이렇게 여러분들 또 게임 하신다고 새벽 아침 일찍 하신다고 밥도 거르시고 그러지 마시고, 예, 조밥 같은 거 드세요. 예, 저 욕한 거 아닌데요. 조밥이라고 있어요. 맛있어요. 예, 그 노란색 그 빛깔에 있는 그 있죠? 조라는 거, 그거 드시고, 그리고 밥도 맛있게 드시고, 예, 햇반 또 돌려가지고, 예, 라면 말아 드시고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마나가 왜 이렇게 부족하냐? 이상한데? 버그 먹었나? 아하! 회복속도 간폭이에요. 예, 큰일 났어요. 예, 이러면 안 됩니다. 회복속도 간폭 재미없습니다. 돌지 마세요. 자, let it go. 예, 꼭 끼니 거르지지 마시고 맛있는 밥 또 챙겨 드시면서 게임하시기 바랄게요. 제가 이제 POE를 하면서 여러 봤습니다. 예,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예, 피곤해져 가지고 잤더니, 예, 너무 피곤해서 이틀 자고 3일 자고 이런 분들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또 체력 관리하시면서 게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탐험 있네요. 탐험도 사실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 빌드는 16tier든 쌉tier든 다 돌아버릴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유저가 돌 수도 있는데 괜찮습니다. 예, 또 끼니 거르지 마시고 밥 꼭 챙겨 드시고, 예, 16tier 이렇게 도는 영상 또 보고 계시고요. 아, 이거 봐요. 예, 상당히 빨리 잡는 모습. 아주 그냥 깔쌈한, 연결 오브 바로 먹어주고요. 예, 오래된 유물, 예, 바로 유물 컷. 예, 이런 식으로 보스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잡밥으로 돌 수가 있습니다. 오, 이 친구 이게 왜 안 죽냐?
이상한데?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상하지 않고요. 자, 이렇게 컵라면 하나라도 또 드시면서, 네, 스테이크 써시면서 또 게임하시기 바랄게요. 그래야지 또 이제 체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궁등짝에 힘 빡 주고 게임하다 보면은 체력이 소진이 될 겁니다. 오, 이런 몬스터, 쉣입니다. 완전 개이득이죠. Wow. Let's go. 네, 거꾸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꾸로 타는 보일러는 뭐다? 귀두라미 보일러. 뭔 소리야? 귀두라미 광고 환영합니다. 자, 이렇게 돌고 있죠. 예. 거꾸로 타는 보일러 귀두라미 맞나? 아, 맴이었나? 아무튼 그런 느낌. 이렇게, 예. 오씨, 오, 잠깐만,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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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이게 이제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mana가 상당히 중요한 빌드가 되겠는데요. 터널 바로 주워주고요. 이렇게 이제 16tier, 15tier, 예, 싹 발라버리는 모습. 보스도 싹 발라버리는 거 바로 공개합니다. 예, 보스도 그냥, 예, 툭툭 치면은 툭툭 끝납니다. 바로 툭툭 빌드라고 할 수가 있죠. 예, 톡톡, 포도는 톡톡 터지고요. 그리고 임박한 멸망은 팍팍 톡톡 터집니다. 네, 카시아. 오, 야, 보스 언제 나와 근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보스 이미 잡았을 수도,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간단히 사냥하는 모습. 아우, 개꿀 빌드야. 아, 이게 스타터로 못 참지. 예, 참치. 참치는 동원 참치, 4조 참치, 띠띠띠. 아, 저기다, 저기. 찾았다. 여기다. 요렇게 돌아가서요. 요거 살짝 쿵 눌러 피했는데요. 예, 버그 걸렸어요. 예, 보스 방에 찾아왔습니다. 16, 15tier 보스 그냥 싹 발라버리는. 오, 야, 피해고요. 위축 써주고요. 이렇게. 야, 잡았죠? 바로, 예, 메이븐의 초대까지. 아, 나이스. 아, 이런 식으로 스타터로 임박한 멸망, OP build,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 다음엔 진짜로 시련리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뿅.